안녕하세요. 보상지킴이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표재성 방광 질병진단코드 D09의 일반암 지급 가능 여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표재성 방광암이란 방광의 종양이 점막 또는 점막 하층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을 표재성 방광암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근육이나 그 지방까지 침범한 종양을 침윤성 방광암이라고 합니다. 표재성 방광암에 대해서는 경요도적 절제술이 기본적인 치료 방법이고, 침윤성 방광암의 경우에는 방광적출술을 포함한 치료가 표준입니다. 방광의 용종이 발견되면 조직검사를 통해 암의 진단을 하게 되는데요. 방광의 제자리 암종은 D09, 방광의 악성종양은 C67을 진단서에 기재됩니다. 비침윤성 유두상 요로상피암은 2008년 1월 1일 이전까지는 방광암 C67로 분류되었고, 현재는 방광의 제자리암종 D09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08년 1월 이전에 가입한 고객이라면 G가 D09 진단을 내렸어도 KCD 개정 전의 기준과 약관 해석 원칙 등을 근거로 암 진단비 보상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보험회사는 진단서에 제자리 암종 D09 코드가 기재되든 일반암 C67 코드가 기재되든 표재성 방광암에 대해서는 제자리암 진단비를 지급하면서 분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표재성 방광암 일반암 지급 사례입니다. 의뢰인은 소변에서 혈뇨가 발견되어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정밀검사에서 20mm의 종양이 발견되어 경요도적 방광절제술을 시행받았습니다. 주치의는 진단서에 D09, 주상병으로는 방광의 제자리암종 진단을 내렸습니다. 의뢰인은 보험금을 청구했고 보험사는 제자리암으로 판단하고 제자리암 진단비만 지급했습니다. 억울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주변에 같은 케이스로 일반암 지급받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소개받아서 저희한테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저희는 주치의의 소견과 악성암에 해당한다는 객관적인 근거 자료를 준비하고 대법원 판례, 의학적 근거 자료를 가지고 손해사정서를 작성하였습니다. 시일은 걸렸지만 보험사와 큰 논쟁 없이 일반암 보험금을 지급받았습니다. 총 1억 1,667만 원을 지급을 받았습니다. 일반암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청구했지만 제자리암 진단비만 지급받았다면 보험사의 주장이 정당한지 검토가 필요합니다. 보험증권과 조직검사 결과지, 가입 시기 등을 검토하여 일반암 지급 가능 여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아래에 연락처가 있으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